반갑습니다. 만만한 전기의 김상수입니다. 자, 오늘부터 전기기능사 필기 끝장내기 첫 시간으로 전압, 전류, 저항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전기가 어디서 오는지부터 생각해 봐야 되는데, 전기가 어디서 오는지 생각하려면 물질에 이루는 최소 단위를 알아야 되는데, 물질에 이루는 최소 단위가 뭐죠? 그렇죠. 원자입니다. 원자는 중심에 양성자, 중성자, 원자 핵으로 되어 있고 그 주위에 전자들이 이렇게 돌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전자 중에 구속력이 약한 최외곽 전자가 있는데, 이 최외곽 전자는 빛이라든지 마찰에 의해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동을 하는 것을 우리가 전기가 흐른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전기의 근본을 보고자 한다면 자유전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영어, 영어로는 free electron이라고 하는데, 이 자유전자 이동으로 전기가 흐른다라고 볼 수 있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플러스와 마이너스는 전자의 과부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전자가 많으면 전자가 많으면 마이너스고요. 전자가 부족하면 플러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이 전자들은 아무 곳이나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정자가, 전자가 비어있는 곳, 정공이라는 곳을 통해 이동할 수 있는데, 이 정공, 빈 공간을, 빈 공간을 우리가 전자가 없는 곳이라고 해서 플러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이동하는 전자를 우리가 마이너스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전자 하나가 발생하는 전기를 가지고 있는 전기량이 있겠죠. 이때 전기량은 밀리컨의 기름방울 실험에 의해서 밝혀진 사실로 그 양은 마이너스 일 점 육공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 쿨롱입니다. 어, 엄청나게 작은 양이죠. 이 양은 중력 대비해서 중력을 기준으로 해서 나타낸 실험치이고요. 이거는 간혹 시험에 나오니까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 자유전자, 이것도 시험에 나오니까 암기해 주십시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이라는 건 뭔가요? 십의 마이너스 이 승. 이건 뭐 어떻게 되죠? 십 곱하기 십분의 일. 이게 십의 마이너스 일 승입니다. 이 승입니다. 십의 마이너스 일 승은 십분의 일이거든요. 그러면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은 십의 십구 승분의 일이라는 거죠. 엄청나게 작은 양이죠. 영 점 영영영영영 뭐 이렇게 되겠죠. 이런 작은 양을 가진, 전기량을 가진 애가 자유전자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부호는 음전하를 얘기하는 거고요. 만약에 양전하, 정공을 얘기할 때는 어떻게 될까요? 그냥 일 점 육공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간단하게 전압, 전류, 저항에 대해서 간단하게 우리가 흔히 많이 비교하는 것이 물로 많이 비유하는데요. 그러면 전압이라는 것은 이 폭포수로 봤을 때 여기 물이 흐르고 있지 않습니까? 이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되죠? 이 폭포수에 어, 높이가 있어야 됩니다. 이 높이가 있어야지만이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를 수 있는데, 이 높이를 우리가 간단하게 비유하자면 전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우리가 전압을 다른 말로 전위차라고 합니다. 전기적인 위치 에너지라는 거죠. 우리가 이런 거를 물로 수도차라고 하잖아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물이 흐르기 위해서는 이런 수도차가 있어야 되듯이 이런 물이 흐르기 위해서, 전기가 흐르기 위해서는 전위차, 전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물은 우리가 뭐로 보냐면 전류라고 볼 수 있겠죠. 전류. 그러니까 이 전류를 흘리기 위해서는 이 높이가 필요하고요. 이 전자, 전자애들을 흐르기 위해서는 이 전압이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저항은 어떻게 될까요? 저항은 어, 여기, 여기에 우리가 만약에 물레방아를 놓았다고 보겠습니다. 물레방아가 있으면 여기에 물이 이렇게 부딪혀서 저항을 받아 이렇게 돌아가겠죠.
저항. 그러면 이거는 인간이 의해서 만들어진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우리가 전기를 쓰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이렇게 전구의 빛을 밝힌다든지 모타를 돌린다든지 이런 일을 해야 되는데, 이를 일을 하는 부분을 우리가 저항이라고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물레방아가 물의 저항을 받아 떡을 떡방아를 찍으면서 일을 하듯이 우리가 전기적인 일을 할 수, 하기 위해서는 저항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의 전기 삼총사 전압, 전류, 저항이 어, 세트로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우리는 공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중에 우리가 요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저는 개인적으로 전류라고 보는데요. 그러면 전류부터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류란, 전류란 영어로 electric current입니다. 자, 여기서 류는 흐를 유자, 흐를 유자고요. 이게 전, 아까 이 전하, 전자, 전자가, 전자가 흐른다. 간단하게 전자가 흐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전자가 흐르는데 그냥 흐르는 게 아니고요. 시간당, 시간당 흐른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시간당 흐른다. 우리가 말하는 이 전류는 어, 질적인 요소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질적인 요소라는 것은 뭐냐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공사장에 일을 하고 있을 때 두 사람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두 사람이 있는데 벽돌이 오백 개가 있다고 가정할게요. 오백 개가 있는데, 자, A 사람은 이 벽돌 오백, 오백 개를 한 시간에 다 날랐고요. B라는 사람은, B라는 사람은 이 오백 개를 벽돌을 삼백육십오 일 걸렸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사람이 질적으로 일을 잘한 걸까요? 예, 그렇죠. A라는 사람이 질적으로 이 오백 개를 한 시간에 다 옮겼기 때문에, 어, 질적으로 일을 잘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B라는 사람은 오백 개를 다 옮기긴 했으나 시간이 삼백육십오 일이 걸렸기 때문에 질적으로 굉장히 떨어진다고 볼 수 있죠. 어, B라는 사람한테는 월급을 줘야 될까요? 자, 이거와 마찬가지로 전류도 전자가 흐르는데 질적인 것, 질적인 거는 여기서 뭐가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시간입니다. 시간. 자, 그러면 전류라는 거는 시간당, 시간당, 시간당 전기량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전류라는 거죠.
그러면 간단하게 우리가 전류라는 거는 단위로 보면 암페어라고 합니다. 암페어, 암페어. 우리가 프랑스의 유명한 물리학자 앙페르가 있습니다. 앙페르. 이 사람의 이름을 따서 이렇게 암페어라는 단위를 주었는데요. 앙페르라는 거는 프랑스식 발음이고요. 이제 미국으로 넘어가면서 미국에서 발음하기에 암페어로 발음하다 보니까 단위가 암페어입니다. 전류에, 전류에 대한 지대한 공헌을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의 업적을 기려서 단위를 암페어라고 한 겁니다. 그러면 단위라는 건 뭘까요? 단위. 만약에 우리는 이 세상에는 수많은 숫자가 있는데요. 만약에 다른 분이, 어떤 사람이 어, 당신의 몸무게는 뭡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우리는 어떻게 대답하죠? 어, 예, 우리는 십 킬로그램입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요 킬로그램, 아, 킬로그램이라는 거는 단위를 주어지면은 아, 십만큼의 몸무게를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거와 마찬가지로 이 앙페어가 있으면 만약에 십 암페어 라고 하면은 아, 십만큼의 전류가 흐르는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단위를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전류의 전 세계 공통 기호가 있습니다. 공통 기호는, 기호는 I입니다. I. I. 전기에서 우리가 I는 전류, 전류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current C, 앞자라고 쓰기도 하는데 전 세계 기호로는 I로 쓰고 우리 단위는 어떻게 한다고요? 암페어, A라고 씁니다. A라고 쓰고 읽기는 암페어라고 읽는 거죠. 자, 그러면 아까 궁금한 게 있죠. 그러면 시간당, 시간당, 그럼 일 암페어라는 건 뭘까요? 일 암페어라는 거는 우리가 요 물리학에서의 시간은, 기본 시간은 일 초로 봅니다. 일 초, 일 세컨. 일 초당, 일 초당 일 쿨롱입니다. 일 쿨롱. 일 쿨롱은 아까 얘기했듯이 전기량입니다. 전기량. 아까, 아까 일 쿨롱, 일 쿨롱은 뭐냐면 아까 전자 하나의 전기량이 얼마였죠? 전기량이 마이너스 일 점 육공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 이거는 너무 작은 거예요. 너무 작다 보니까 우리가 기준 일 쿨롱을 우리가 인간이 쓸 수 있는 단위로 일 쿨롱을 잡았는데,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식당에 갔어요. 식당에 가서 밥을 달라는데 우리가 밥 오천 알 달라 이렇게 얘기는 안 하죠. 밥 한 공기 달라고 하죠. 그거와 마찬가지로 이 마이너스 일 점 육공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은 밥 오천 알하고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를 그러면 매달 하면은 매달 하면은 한 공기가 될까요? 하면은 식으로 세면 이렇게 되겠죠. 간단히 곱하기 몇 알, 몇 알이 일, 일일까요? 그러면 몇 알은 어떻게 됩니까? 어, 일 점 육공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분의 일 하면요. 이게 무려 육백이십사 경계가 나옵니다. 경계. 그러니까 육백이십사 경계의 전자가 모여야 일 쿨롱이라는 거죠. 전기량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 일 암페어라는 거는 일 초당 육백이십사 경계의 전자가 이동하면, 어, 일 암페어라는 거죠. 어마어마한 양이죠. 예를 들어서, 어, 여러분 전기기기 중에, 어, 이 암페어짜리 전기기기를 쓴다고 한다면 이거는 뭘까요? 이거는 초당, 초당 육백이십사 경계 곱하기 이 하면 천이백사십팔 경계가 흘러야 그 전기기기가 작동하시면 된, 작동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게 일 암페어입니다. 그리고, 어, 전류에 우리가 기호, 기호가 있는데, 전류는 우리가 회로도는 이렇게 선으로 이끌고요. 전류의 방향이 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전류의 방향은 이렇게 화살표로 표현합니다. 화살표로 하면 위쪽 방향으로 전류가 흐른다는 거고요. 밑으로 가면 전류가 아래 방향으로 흐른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우리가 전기는 크게 우리가 두 종류가 있는데요. 직류와 교류가 있습니다. 직류와 교류가 있는데, 이거의 직류는 우리가 영어 약자로 어떻게 되냐면 디씨입니다. 교류는 영어 약자로 에이씨입니다. 디씨는 약자로 Direct Current입니다. Direct Current. 그 다음에 에이씨는 교류는 Alternating Current.
자, 여기서 보시면 current라는 말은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current와 같죠? 그러니까 여기 류는 전류 류자입니다. 그래서 디씨와 AC, 이때 우리 기준이 되는 거는 어, 전류인 것 같습니다. Direct는 뭐죠? 곧바로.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질적인 부분 시간당 전류의 방향이 쭉 가는 거는 우리가 직류고요. Alternating, 이게 교번이란 뜻인데요. 시간당 전류의 방향이 교번하는 것을 우리가 교류라고 합니다. 그래 그만큼 전류가 어, 기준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자, 여기까지 공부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전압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